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재명과 그의 측근들에 대한 법적 상황을 심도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이재명과 관련된 여러 사건들이 재판 중에 있으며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의 주요 혐의와 그에 대한 법원의 판결을 분석하고 개인적인 생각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최근 이재명의 위증교사 사건에서 무죄가 나왔지만 이재명에게는 여전히 12개의 혐의가 남아있고 그중 2개가 현재 재판 중입니다. 상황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요. 이재명이 과연 법망을 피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이재명의 재판에서 현재 1승 1패로 보이지만 검찰은 이 재판에 중대한 결함이 있다고 주장하며 항소를 시도했습니다. 이재명은 여러 범죄를 저지르고 자신의 측근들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그가 얼마나 많은 범죄에 연루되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이재명의 측근들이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게 되면 그 사건은 이재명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현재 측근들의 재판에서 이재명에 대한 유죄가 이미 여러 차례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재명과 그의 측근들이 연루된 뇌물수수 사건이나 정치자금 사건 등에서 이재명의 이름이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법인 카드 사용과 관련해 1억 원의 경기도 세금을 유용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배소연이 유죄 판결을 받았고 이 판결문에는 이재명과 김혜경이 공범으로 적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재명이 법인 카드 사용에 대해 전혀 모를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이러한 사실들은 이재명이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또한 백현동 개발 사건에서도 이재명은 김민섭이라는 인물과 연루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재명이 민간 사업자에게 이익을 주는 대가로 성남시에는 손해를 입힌 것으로 이재명의 범죄 혐의가 더욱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들은 이재명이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범죄와 연루된 인물이라는 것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대북 성금 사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화영과의 관계에서 800만 달러의 대북 성금이 문제되고 있으며 이재명이 이 사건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는 증거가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화영이 이재명에게 여러 차례 보고했다는 사실은 이재명이 이 사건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치 술을 마시고도 나는 마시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현재 이재명은 재판이 진행 중이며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사건은 항소심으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측근들의 재판에서 유죄가 확정될 경우 이재명에게도 큰 타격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재명은 재판 지연 작전을 펼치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법의 정의를 흐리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법망을 피해가려는 시도를 하는 동안 국민들은 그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공직자로서 국민의 신뢰를 얻어야 하지만 그의 행동은 오히려 국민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인물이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리더가 범죄와 연루되어 있다면 우리의 민주주의는 심각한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재명과 김혜경의 부부관계가 이 사건에 미치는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법원은 이들이 공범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서로의 범죄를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부간의 신뢰가 법적 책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사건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 사회의 도덕적 기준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결국 이재명은 법과 정의를 무시하고 민생을 챙기겠다고 주장하지만 그의 행동은 전혀 그와 일치하지 않습니다. 과거 성남시장 시절에도 비슷한 범죄가 있었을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물이 대한민국을 책임지겠다고 나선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를 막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의 사법정의가 바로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이재명과 그의 측근들에 대한 법적 상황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았습니다. 앞으로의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이재명이 어떤 방식으로 대응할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